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구, 금성별자리의 처녀자리분들 그리고 크로스와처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처녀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의 마음과 상황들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10월 18일부터 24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처녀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우선은 리딩 도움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셔도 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셔서 혹시 개인 상담 원하시는 분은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정화하고 처녀분들 도움 드릴게요. 그럼 처녀분들과 처녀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 볼게요. 두 분은 좀 어떤 균형을 이루시면서도 지금 뭔가 엔딩, 끝, 그 끝 부분에 있어서 좀 두 분이 어떻게 해서든 버티는 모습들? 두 분이 그러니까 상황적으로는 끝으로 가고 있지만 서로가 좀 끝으로 안 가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서로 좀 균형 맞춰 나가시는 모습들도 읽혀지고 계세요. 하지만 이 부분보다는 좀 이미 헤어지신 분들로 많이 읽혀지고 계세요. 제가 봤을 때는. 혹은 좀 헤어짐을 염두에 두고 계신 한 분이 계신 것 같으세요. 지금 현재 두 분이 굉장히 균형은 맞추신다고 나오고 계세요. 어떤 균형 맞춰 나가시면서 좀 누군가의 힘에 의해서 이 관계는 진짜 지금까지 이어져 오실 수 있었던 것 같으세요. 하지만 어찌되었던 이 관계는 끝으로 갈 관계 혹은 끝을 꼭 맞이해야 할 관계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그 후에 어떤 재회까지 가는 그 기간 동안 좀 두 분이 좀 어떤 성장이라던가 좀 그 변화에서 오는 그런 교훈을 얻으셔야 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읽혀지고 계시거든요. 그러면 우주는 처녀분들에 대한 관계, 처녀분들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한번 볼게요.
처녀분들 이미 이 질문의 답을 알고 계시다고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좀 이 시간 동안 좀 내면 안으로부터 많은 걸 배우라고 나오고 계세요. 많이 좀 내면을 많이 봐주셔야 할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자신에 대해, 자신이 이미 해답은 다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처녀분들이. 그리고 이 관계는 friendship보다, 우정 관계보다는 조금 더 이끌어주는 관계? 그러니까 연인까지의, 그러니까 연인으로서 볼 수 있는 그런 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관계는 아니신 것 같으세요. 두 분이 연인이셨더라 할지라도 좀 한 분께서 좀 이 관계가 정말 연애하는 게 맞아? 라고 좀 의심이 드셨던 그런 관계 아니셨을까라고 읽혀지고 계세요. 그럼 처녀 상대방 분들, 처녀분들에게 어떤 생각하고 계신지, 어떤 마음 갖고 계신지 뽑아볼게요. 지금 두 분이 좀 서로 어떤 액션도 취하시지 않고 좀 자신의 고집 내려놓지 못하는 모습이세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는 좀 두 분이 어떤 밸런스를 맞추셨고, 그리고 좀 누군가의 좀 그 이끌림에 의해서 이 관계가 지탱이 되셨다고 보여지셨었는데, 지금은 어느 누구도 이 관계에 좀 더 힘을 쓰려는 노력은 안 보여지고 계세요. 우선은 지금은 내가 더 내 자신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처녀 상대방 분들은요, 처녀 분들과의 과거에 있어서 굉장히 좋으셨던 감정 크세요. 좋으셨던 감정은 크시지만 좀 아마 그 재정적인 부분이라던가 자신의 어떤 물질적인 그런 성공욕, 무력 그런 부분에 더 그 포커스를 두셨던 분 같으세요. 지금도 여전히 그러신 모습이신데 지금 많이 외로우시대요. 외롭긴 하지만 지금 나는 내 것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액션을 취하고 싶진 않다라는 모습 보여지고 계세요.
되게 좀 <laughs> 진짜 처녀 상대방분들은 계속해서 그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으시지 못한다고 나오고 계세요. 그 이유가 그런데 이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나오고 계시거든요. 자신이 보호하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전에 어떤 좀 그런 재정적인 부분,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좀 상처, 피해, 고통이 크셨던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처녀 상대방분들은 사랑보다도 좀 금전 문제 있죠. 그 부분이 나를 더 보호할 수 있는, 그리고 나에게 더 큰 사랑을 줄 수 있는 존재라고 믿고 계신 모습으로 느껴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 지금 좀 그냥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안 들어오실 것 같으세요. 우선은 지금 자신이 최대의 피해자라고 생각도 하고 계시고 좀 주변을 인식하지 않으려는 모습 굉장히 커 보이세요. 지금 약간 자신의 무덤을 파고 계신 모습들, 그런 모습들 많이 읽혀지고 계세요. 실질적으로는 처녀분들과 굉장히 큰 화목, 행복 느끼고 싶으시다고 나오고 계세요. 좀 많은 그런 어떤 충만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좀 처녀분들과 어떤 행복한 시간들도 보내고 싶기도 하고, 정말 함께 즐기고 싶으신 모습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하지만 지금 자신이 이런 감정에만 좀 치우쳐 계실 수가 없다라는 마음이 굉장히 좀 자신을 억누르고 계신 모습이시거든요. 지금은 내가 누군가와 어떤 책임을 지고 관계에 대해 어떤 감정을 느끼기보다는 내가 생각하고 있던 미래, 그리고 재정적인 부분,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나는 그쪽으로 좀 더 힘을 싣고 싶다라는 모습도 보여주고 계세요. 그래서 자신만을 위한 어떤 새 출발 원하는 모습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우선은 이 관계를 직면하시는 모습은 아니세요. 자꾸 회피하시면서 우선은 내 일이나 하자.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랑보다 더 중요하다는 그런 재정적인 그런 금전적인 부분에 더 치중을 가하자 하시면서 좀 자신의 일에 좀 집중하고 계신 모습들 읽혀지고 계세요. 그 와중에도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고 계시고 자신이 좀 처녀분들 회피하고 계신다고는 했지만 무의식 속엔 계속해서 그 처녀분들에 대한 그 생각 때문에 좀 많이 자신이 더 힘들어지는 그런 모습들 읽혀지고 있어요. 좀 자신은 내 위치에서 그리고 내 바운더리가 정말로 안정적이어지고 내가 즐길 수 있을 때 이 관계를 한 번 더 돌아보고 싶다, 돌이켜보고 싶다 라는 그런 강한 의지 있으시고요. 굉장히 그냥 자신이 해야 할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으세요. 뭐 일뿐만이 아니라 뭐 친구, 교우, 뭐 가족 관계이실 수도 있고 뭐 다른 이성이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은 좀 처녀분들과의 관계를 지금으로서는 많이 좀 힘쓰고 싶지 않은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지금 자신이 많이 뭔가 배워나가셔야 하는 위치신 것 같으세요. 그리고 뭔가 시작을 하셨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 더 노력하고 더 파들어가고 그걸 더 이끌어 나가야 하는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그 와중에도 굉장히 외로워하고 계시고 좀 처녀분들이 없는 빈자리도 많이 느끼시는 모습들 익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차라리 낫다라는 생각에 그래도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한다. 그런 고집으로 나는 만족한다. 나는 지금 이 상황이 차라리 나에게는 잘된 상황이다 라고 굉장히 자신을 못살게 구시네요. 그러면서 마음 한켠에선 계속해서 그 처녀분들에 대한 마음 올라오고 계신 모습이 익혀지고 계세요. 아이고, 처녀 상대방 분들은 진짜 <laughs> 정말 로또가 되신다거나 정말 그냥 부자 <laughs> 되시면 문제 없으실 것 같으세요. 그런데 과연 그 부분이 정말 처녀분들을 지켜주실 수 있을까요? 있으면 또 잃을까봐 더 전전긍긍하게 되실 텐데 좀 이 부분은 처녀분들이 좀 가려서 들어보시고 좀 판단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그럼 처녀 상대방분들이 지금 처녀분들에게 하고 싶은 메시지, 보내고 싶은 메시지. 처녀 상대방 분들은요, 우선 지금 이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자신이 어떤 결심을 하셔야 한다고 해요. 그리고 나 곧 너에게 갈 거다 라고 나오고 계시고, 지금은 잠시 처녀분들과의 그 시간, 서로 좀 머리 식힐 시간 가지셔야 한다고 나오고 계시고, 지금 이거 다 돈 때문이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선 넘지 마 라고 나오고 계시고, 나는 내 시간이 필요해 라고 나오고 계세요. 좀 처녀분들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크시다라기보다는 그냥 일단 킵해두신 마음이 저는 그게 더 크다고 보여지세요. 그리고 일단은 나에게 더 포커스를 두고 싶다. 내가 좀 더 재정적인 부분에 더 정성을 들이고 싶다? 그런 느낌으로만 느껴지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참으로 뽑지 않고요. 그냥 처녀분들에게 조언이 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있는 카드 한번 뽑아드리려고 해요. 처녀분들은요, 좀 처녀 상대방 분들 때문에 자신을 옥죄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전혀 지금 처녀분들이 상대방 분들 말고도 정말 즐기실 그런 타임도 많으시고, 정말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는 그런 분들 같으신데, 카드에서는 지금 즐기라고 정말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많이 충만하게 받으실 수 있는, 누리실 수 있는 때라고 나오고 계신데, 너무 처녀분들 지금 상대방 분들에게만 포커스 두시지 않은 게 더 좋아 보이세요, 현재. 그리고 보이시죠? 그러니까 지금 처녀분들이 상대방 분들 때문에 자신의 가치를 잘 모르시는 것 같으세요. 자신의 가치도 잘 모를 뿐더러 좀 즐길 수 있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못 즐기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시거든요. 처녀분들 좀 내 자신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 물론 관계도 중요하고 상대방과의 사랑도 중요하세요. 하지만 내가 먼저 바로 서고 내가 나 혼자로서도 올바르게 서 계신 후에 거기서 나 혼자로서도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고 사랑이 많다, 사랑 많이 받고 있다라는 거 느끼신 후에 관계를 좀 더 진전시키신다거나 관계에 좀 더 포커스를 두시는 게 맞는 것 같으세요. 지금 처녀분들은 뭔가 지금 상대방 분들 때문에 받아야 할 그런 많은 것들을 못 누리고 계신 모습이세요. 처녀분들 아셨죠? 본인이 제일 중요하십니다. 그리고 이미 중요할 뿐더러 그냥 많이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세요. 상대방 분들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처녀분들은 좀 상대방 분들을 우선은 그냥 내버려 <laughs> 던져두세요. 똑같이. 그냥 나도 킵했다라고 그렇게 좀 두셨으면 좋겠어요. 처녀분들 좀 리딩이 도움이 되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리딩 도움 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